아, 그래요?
아, <laughs> 아니, 강제로 먹이시네.
여기 금 드릴게요.
어, 독사가잖아! 잠깐만! <laughs> 야, 이 양반아.
알겠어, 알겠어. 이번엔 진짜임. 이번엔 진짜임.
아니, 그래도 독이 안 사라지는데?
아, 사라져요?
어? 왜 아프지?
사실 구라임.
아니!
사실 구라임.
으아, 감사합니다.
오케이.
여기 밟으면 터지는 거 두 개 있어요.
네.
밟으면 터지는 게 두 개나?
목표를 포착했다.
그렇군요.
아,
아!
<laughs>
아니, 이러면 안 돼. 아, 이거 내가 있으면 내가 죽는구나.
아이?
Hi? Hi 같은 소리 하고 있네, 진짜.
<laughs>
아, 너 혹시 밥이 있어요?
네? 네, 여기 밥 있어요.
아, 먹을 거 좋아. 잠깐만, 나 못 올라가. 아, 망했어.
도와주려다가 아,
이거 마시멜로 떨어뜨릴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여기 있어요. 자, 담랑님. 자, 여기서 이제 그만하라 하면은 그때 멈추겠습니다.
나요, 아무것도. 아, 오케이.
자.
오케이. 스탑! 아니, 이거는
<laughs>
독사가 아니에요, 이거?